안녕하세요. 백세인생연구소입니다. 의사들은 이렇게 말합니다. 과일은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육십 세 이후 같은 과일이라도 당신의 몸에는 완전히 다른 결과를 만듭니다. 달콤해서 매일 드시는 그 과일, 혹시 당신의 혈당을 폭발시키고 있진 않나요? 바로 바나나, 포도, 망고, 감. 이 네 가지 과일은 육십 세 이후엔 신장과 혈관에 큰 부담을 줍니다. 혈당은 급격히 오르고 심장은 불안정해집니다. 반대로 의사들이 가장 많이 추천하는 과일은 블루베리, 사과, 아보카도, 토마토. 이 네 가지는 혈당을 안정시키고 뇌와 혈관을 보호해줍니다. 같은 과일인데 왜 이렇게 다를까요? 그 이유는 나이가 들면 신진대사와 인슐린 반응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. 젊을 때는 에너지가 되었던 당분이 지금은 혈관 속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과일을 고를 땐 단맛이 아니라 내 몸의 신호를 기준으로 선택하세요. 두 번 탭해서 좋아요 눌러주시고 건강한 섭취법은 백세인생연구소 본영상에서 꼭 확인하세요. 백세인생연구소는 당신의 백세 건강을 함께 연구합니다.